난소는 난자를 성숙시키는 기관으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항뮬러관 호르몬 등을 분비합니다. 난소 건강이 저하되면 생리불순, 난임 등 여러 문제를 초래할 수 있죠. 난소에 종양이 생기는 난소낭종과 난소암, 배란에 문제가 생기는 다낭성 난소증후군, 난소 기능이 떨어지는 조기 난소 부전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신 계획뿐만 아니라 여드름, 비만, 생리불순 등으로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대표적인 난소 검사로는 AMH 검사가 있습니다. 항뮬러관 호르몬 AMH 검사는 혈액을 추출하여 난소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인 AMH 수치를 측정하는 것으로, 이를 통해 난자의 개수뿐만 아니라 난소 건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KB손해보험은 여성의 건강한 삶을 지원하고 난소 예비력을 미리 확인하여 미래의 가족 계획을 준비할 수 있도록 난소 건강의 중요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난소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다양합니다. 비만, 유전적 요인, 노산, 고지방 식단 등이 있습니다. 난소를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난소에 좋은 음식 섭취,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